안녕하세요, 블루맨입니다. 아, 오늘은 열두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보시다시피 열두 시 삼십이 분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아, 걷기를 아, 안 하면 좋겠지만 저는 아, 올해 꼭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 오늘도 한 시간 걷-, 걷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아, 오늘 좀 날씨가 많이 추웠죠? 아, 오늘은 제가 건강에 대해서 또 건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뭐 특별히 뭐 어디가 아픈 데는 없는데요. 좀 만성 피로가 있습니다. 어, 자는 시간하고 일어나는 시간이 많이 불규칙하다 보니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어떤 날은 막 열두 시간씩 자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제 굉장히, 오늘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사실 건강과 민간요법에 관심이 많아서 사혈이라는 것을 배웠거든요. 사혈이라고 그러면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부항이라고도 합니다. 어, 환부에, 아, 이렇게 사혈침을, 어, 놓고 부항기를 통해서 나쁜 피, 어, 어, 뭐 다르게 말하면 어혈을 빼는 건데요. 제가 그것을 몇 달 전에 배웠습니다. 배워서, 어, 제 몸에도 하고 저희 어머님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제는 제가, 아, 간 부위를 했습니다. 사혈을. 간 부위에 두 군데, 그 다음에 심장 부위에 두 군데, 아랫배 한 군데, 이렇게 다섯 군데를 했는데 어우, 어혈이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어제 제가 새벽 세 시 반에 잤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 일찍 일정이 있어서 다섯 시 반에 일어났죠. 그러면 두 시간을 잔 건데, 아, 아침에는 조금 졸리더라고요. 근데 아침이 지나고 나서는, 어, 몸이 졸리지도 않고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모든 일정을 소화하고 지금도 이렇게 에너지가 있어서, 어, 걷기를 하러 나온 상황입니다. 아, 혹시 사혈 또는 자연정혈이라고 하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 자료를, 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손이 얼어가지고 더 이상 못 찍겠네요. 어쨌든 모두들 한 해, 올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